26절로 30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인사할게요. 옆 사람과 인사하시고 앞 사람과 인사하실 때 오후에도 뵈니까 참 좋습니다. 예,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우리 옛 속담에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나랴 그랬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곧 어떤 결과가 있으려고 한다면, 결과가 있다라고 한다면 거기엔 반드시 원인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냥 자연스럽게 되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 속담이 진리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도 보면은 그냥 존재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만들었기에 존재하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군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만들었으니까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이 아니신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오늘 그 본문 말씀 28절 말씀 보면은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우리 한번 성경 보지 말고 28절을 한번 외워봅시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네, 이루느니라. <laughs> 자, 여러분 제가 기억력 없는 제가 이거 외울 정도면은 이거는 너무나 유명한, 그리고 또 너무나 합당한 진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우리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지금의 그 어려움까지도 우리는 그래서 이 말씀을 믿기에 뭐 하는 겁니까? 인내하면서 소망 가운데 우리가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네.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그냥 자연적으로 그렇게 되겠는가? 하나님의 사랑함을 입은 사람이니까 자연히 그렇게 되겠지라고 생각하면 큰 오해죠. 여러분, 이제 우리가 그 자녀를 키워보면 알지 않습니까? 엄마들이 아이들 키우는 거 보면 어때요, 여러분? 응애 하고 울잖아요. 그럼 울면은 왜 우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압니다. 충분히 압니다. 그러니까 울음소리에 따라 다르죠. 배고파서 우는 소리, 그렇죠? 자지러지죠, 막 그냥, 그렇죠? 그거는 그 똥 싸서 불편해서 우는 소리하고 또 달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막 그냥 오줌 싸고 똥 싸서 막 그냥 아우 축축하고 막 저거 하니까 불편해서 우는 소리 다르죠? 한번 해볼까요? 불편해서 우는 소리 <laughs> 예 한다고요, 그렇죠? 근데 이 배고파서 우는 소리는 이 전주가 없어. 바로 끼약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바로 그냥 뭐 이게 없다니까. 이 준비 과정이 없어요. 바로 질러요. 또 이제 아파서 우는 것도 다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울음소리냐에 따라서 엄마는 알아요, 몰라요? 안단 말이죠. 그래서 어머니의 손길을 다, 그러니까 아이는 말은 못해도 뭐 하는 거예요? 어머니는 뭐 하는 거예요? 그 아이의 상태를 다 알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아이가 성장을 했어요. 성장을 해서 이제 우리 나이가 됐어요. 그러면 정말 제대로 된 사람 같으면 내가 이렇게 성장한 것이 나 잘나서 된 거예요? 부모님이 잘 살펴주셔서 된 거예요? 옆 사람에게 물어봐요. 뭐라고 그래요? 어떻게 된 거예요? 장로님한테 대답했어 너? 너 이거 지 잘났다고 대답 안 하는 거 봐. 뭐라고 그랬어요, 한솔이가? <laughs> 아, 한솔이 잘났지. <laughs> 아, 이쁘지. 그럼. 저 정도 났으면 잘난 거지. 엄마가 잘났다고, 너. 엄마가 널 그렇게 놔줬으니까 너 그렇게 이쁜 거지. 어휴, 지가 어떻게 해. 엄마가 아멘 하자. 아, 저 뒤에서 아멘 했구나. 그래. <laughs> 제대로 된 사람 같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내가 잘나서 내 스스로 됐다라고 고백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제대로 된 효자일수록 뭐 하는 거예요? 부모님에 대하여 공경합니까, 안 합니까? 공경하죠. 부모님 공경합니다. 왜? 나를 이렇게 키우시고 나를 이렇게 돌보시고 한 그 부모님에 대하여, 그 사랑에 대하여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 말씀 28절 말씀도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그냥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되어지지 않는다. 반드시 그냥 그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은 결론입니다. 결론. 원인이 있죠. 원인. 그 원인이 뭐예요?
26절, 27절입니다. 26절, 27절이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28절이 있는 거예요. 28절만 그냥 덩그러니 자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26절 보니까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로 이름 부르심을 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은 먼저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도우신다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 돕는다, 여러분 누군가를 돕는다라고 할 때에 전제되어지는 조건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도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도울 수는 없는 거예요. 알아야 돕는 거예요. 알아야. 알지 않으면 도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돕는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을 뭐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이가 울 때에 엄마가 아이의 모습을 살피잖아요. 그러니까 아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어떤 도움이 필요할지, 네가 나의 어떤 도움이 필요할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성령께서는 우리를 도우신데 그 도우신다는 얘기는 이미 우리를 아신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어떤 것을 아신다는 거예요? 바로 그 부분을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성령께서 이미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이미 다 아신 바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성경에서 우리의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뭐로 표현하고 있어요? 보니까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땅히 빌 것에 대하여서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마땅히 빌 것. 다시 말하면 여러분, 하다못해 나의 필요가 무엇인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내 스스로가 할 수 있는 무엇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 상태. 그 상태. 그 정도로 연약함의 상태에 있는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무엇이 필요한지도 모르고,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모르고, 내가 지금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는, 그렇게 가장 연약한 상태에 있는 모습을 성령께서 아신다. 그래서 그 상태에 있는 것을 우리를 아셨기 때문에 우리의 빌 바를 마땅히 우리에게 필요해야 할 것, 우리의 필요를 채우거나 우리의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서 구해야 할 그런 것도 우리가 구하지 못하고 침륜 상태에 있는 우리에게 뭐 한다? 성령께서 뭐 하신다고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모습이 이제 나오죠. 우리를 어떻게 도와주신다? 우리의 빌바를 알지 못하는 우리를 어떻게 도와주신다? 26절 하반절에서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우신다고요? 첫째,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께서 어디 계셔요? 그럼 성령께서 어디 계셔요? 하늘에 계시나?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 안에 있죠. 우리의 심령 안에 있는 성령께서 내가 빌바를 알지 못하는 그런 연약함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고 계시는 분이 성령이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성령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뭐 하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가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니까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그렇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위하여 기도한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 잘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까지 여러분 성장하고 제가 목사로까지 이렇게 되기 위해 누구의 기도가 있겠어요? 부모의 기도가 있죠. 부모의 눈물의 기도가 있는 거예요. 소윤이가 이렇게 말똥말똥 예쁘게 자라기까지, 이렇게 지잘난 못에 자란 것처럼 이렇게 아는 너 누구지? 한소리가 <laughs> 있는 거죠. 거기 이렇게 되기까지 여러분 배후에 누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부모의 기도가 있는 거예요. 부모의 기도. 부모의 말할 수 없는 탄식하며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는 부모가 무엇을 기도하겠어요? 다른 거 기도할 거 없어요. 아니, 이 정도 된 부모, 이 정도 나이 부모 된 부모께서 무슨 낙을, 자신의 인생에 어떤 낙을 구하겠어요? 자식 잘 되는 거 그거 한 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집사님, 장 집사님, 아까 계수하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휴가도 없고 보너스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연말인데 또 성탄절인데 휴가도 없대요. 그래서 저희 성탄절 헌금을 미리 하신 것 같아요. 보너스도 없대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휴가도 없고 보너스도 없는데 그렇게 열심히 직장 다니시는 이유가 한소라 왜일 것 같아? <laughs> 먹고 살려고. 엄마 혼자 잘 먹고 살려고.
아빠 키우냐고? <laughs> 나 잘 먹고 나 입고 하려면은 그렇게 안 하죠. 한 소리 시집 보내려고. 한 소리 시집 조금이라도 좋은데 보내려고, 보낼 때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더 해주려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 야, 너는 엄마가 갈비뼈가 금이 갈 정도로 그렇게 왜 일을 하시겠어? 엄마 그냥 맛있는 거 좋아하니까 엄마 혼자 실컷 사 먹으려고 그랬던 거지. 그런 거야? 엄마는 아빠가 벌어주는 것만 먹어도 실컷 더 돼지같이 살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갈비뼈에 금이 갈 정도로 일을 하시냐? 이유가 뭐야? 너 이쁘게 하고, 너 맛있는 거 사주고, 너 학교 대학 가면 이제 등록금 들어가지, 시은이 줄줄이 있지, 그거 다 니네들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딴 거 없어. 그렇잖아. 하나씩 엄마가 기도하면 무슨 기도하겠어? 하나 위해서 기도하지. 그렇죠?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겠어? 정신 차리, 하나 정신 차리라고? <laughs> 여러분, 다른 거 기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도까지 된 것은 여러분 그냥 된 것이 아니에요. 누군가의 기도가 있었어요. 다시 말하면 믿음의 사람들이 다 모든 것이 그렇게 안 좋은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나중에 되어보니까 다 좋게 되었어. 그 이유가 그냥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그렇게 기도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하여서. 그냥 저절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성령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우신다고 얘기합니까? 27절 하반절에서 그렇게 얘기하죠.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잘 되느냐? 그것이 다름이 아니에요. 성도를 위하여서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셨다. 간구하셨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아요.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이끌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깊은 하나님의 그 깊은 곳을 누가 알아요? 성령밖에 몰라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그 깊으신 곳을 아셔서 우리가 그 깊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의 삶이 온전한 모습으로 접어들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간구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유가 그냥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아니 뗐는데 굴뚝에서 연기 나는 일이 없듯이 믿음의 사람들이 그냥 잘 되는 일이 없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지금도 내가 구하지 못하는 것까지도 다 하나님께 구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는 그 기도의 증거가 우리 자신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듯이 우리 또한 여러분 누군가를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그 생명을 위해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위하여 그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만큼 귀하고 값진 것이 없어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요한복음에서 친구가 사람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당신이 직접 가장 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잖아요. 그렇죠? 우리를 친구 삼으시고 직접 자신의 생명을 들여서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내가 내 생명 드리는 모습으로 누군가 한 생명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가장 큰 사랑으로 받으시고 그 생명을 구원에 이르르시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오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우리가 그 아름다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주의 자녀 됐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 감격 가운데 그 감사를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는 모습, 내가 성령의 도우심의 기도를 받듯이 또한 내 생명의 기도를 필요로 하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내 기도가 그 생명에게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이 나타나는 아름다운 일을 우리가 함께 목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니다.